3D 프린터 필라멘트 보관에 최적화된 진공 보관 가방입니다. PLA, ABS, TPU, PETG 등 다양한 소재의 1kg 필라멘트를 안전하게 보관하며 습기와 먼지로부터 완벽하게 차단해 재료의 건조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사용법과 튼튼한 재질로 필라멘트 변형이나 손상을 막아주어 출력 품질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는 필라멘트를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어 3D 프린터 사용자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이 4K USB 3.0 비디오 캡처 카드는 PS4 게임 녹화와 라이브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HDMI 호환으로 최대 1080p 60Hz 고화질 영상을 안정적으로 녹화하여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USB 3.0 연결은 빠른 데이터 전송을 보장하며 OBS와 호환되어 방송 환경 설정이 수월합니다. 휴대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추어 게임 방송이나 영상 편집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녹화 솔루션입니다. 투명하고 깔끔한 OPP 자체 밀봉 비닐봉투로 셀로판처럼 반짝이는 재질이 특징입니다. 자체 접착 설계로 간편하게 밀봉할 수 있어 보석, 사탕, 쿠키 등 소중한 선물이나 제품을 안전하게 포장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얇고 투명해서 내용물이 한눈에 보여 선물의 가치를 한층 높여줍니다. 여러 사이즈로 다양한 용도에 활용 가능하며 가정이나 소규모 판매자분들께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접착력도 뛰어나 내용물이 빠지거나 훼손되지 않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